안녕하세요. 소망뉴스 남궁수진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지고 있어서 밖에 나가 아름다운 봄빛을 반겨주고 싶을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 백신을 맞기 시작했지만 아직 주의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함께 조금 더 참고 인내하면 건강하게 여름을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 바라봅니다. 봄 향기를 맡으며 삼월에 있었던 소망 소사이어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십칠일에 제삼 회 webinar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유씨아이의 치매 및 뇌신경질환 연구소인 마인드의 디렉터 자슈아 그레 박사께서 치매에 관해 많은 질문에 답을 해주셨는데요. 유씨아이 마인드의 Asian American director인 신혜원 박사께서 통역을 도와주셨습니다. 강의 끝에는 아시아인들에게 맞는 치매 치료제 연구와 개발을 위해서는 아시아인들이 치매 연구에 활발한 참여가 있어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치매 연구 개발을 위해 registry에 참여를 원하시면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사회를 맡는 사월 달의 webinar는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뉴욕 라이프 최재웅 고문 변호사께서 유산 상속, Living Trust and Child Gifting에 대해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평소에 유산 상속에 대해서 준비하시고 계시다가 아직 실천하지 못하셨거나 손주들에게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하면서 증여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눌 예정이니 참석하셔서 궁금증을 푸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웨비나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망에서는 치매 환자 돌봄을 위한 강의 또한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십일일 목요일에 임재인 팀장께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에 대한 강의가 있었습니다. 사월 팔일에는 공감할 수 있는 대화라는 주제로 박줄리 교육부장께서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목요일 오후 세 시에 강의가 있으니 오전에 참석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시리즈 교육으로 진행되는 이 교육은 사 차를 마지막으로 유월에 마감하게 됩니다. 다음은 자랑스러운 소식입니다. 미주 중앙일보 남기고 싶은 이야기 시리즈의 네 번째 인물로 소망소사이어티의 유분자 이사장의 삶이 지난 삼월 십일일부터 매주 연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이민 초기 힘든 역경을 이기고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한 이야기들이 우리의 가슴을 찡하게도 하고 자부심을 느끼게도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와 더불어 유분자 이사장은 사월 오일 오후 여덟 시에 코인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모임에서 팬데믹 속 여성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고 사월 십삼일에는 최경철 사무총장과 함께 호주 호스피스 자원봉사자들을 위해 강의하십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뿐만 아니라 남가주 간호협회, 한인가정상담소, 글로벌 어린이재단 등을 설립하여 지역사회를 위해 일한 유분자 이사장은 팔십이 넘은 연세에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 소사이어티의 빅 프로젝트 기억하시나요? 바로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들로 꽉 차여진 시니어 가이드북입니다. 이 가이드북은 시니어들뿐만 아니라 자녀분들도 필요한, 하지만 잘 알지 못하는 많은 서비스와 업체에 대한 설명과 함께 디렉토리도 있어서 매우 실용적이면서도 유용한 책이 될 것입니다. 올해 구월에 만 오천 부를 배부할 계획을 가지며 현재는 여러분들의 후원과 광고를 받고 있습니다. 시니어 가이드북에 광고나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소망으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 엘에이 지부 사무실 시간이 확장되었습니다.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사무실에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엘에이 지부 담당 김창곤 실장을 통해 소망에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망 소사이어티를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평생회원으로 류원식, 웨슬리 조, 제인남, 박모세님께서 등록해 주심에 따라 소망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일반 회원에는 박민주, 김진학님께서 가입해 주셨으며 박재영, 박계숙, 윤신디, 권태임님께서 재가입해 주셨습니다. 또한 한명희, 대기김, 모니카 류, 제인남님께서 일반 후원금을 보내주셨고 아치스톤과 오픈뱅크에서 그랜트를 받았습니다. 차드의 소망장학 사업을 위해 조명신, 라팔마 연합감리교회에서 소망학교 후원을 위해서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를 위해 후원금으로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뉴스는 유이씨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아틀란타 총격 사건 같은 아시아인 증오가 확산되어 한인들도 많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시아인과 노인에 대한 혐오와 차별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서 신체적 폭력뿐만이 아니라 언어 폭력을 경험하시거나 목격하시면 지체하지 마시고 Asian Pacific Policy and Planning Council로 연락하셔서 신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아시아인과 약자들에 대한 증오 범죄도 종식되어야 할 것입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평등을 지향하고 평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오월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